반갑습니다. 주식 건전한 재테크 주제파 크리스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팔월 삼일 월요일이고요. 팔월의 첫째 날입니다. 오늘 매매 잘 하셨나요? 팔월의 첫째 날인데 칠월을 잘 마무리하셨고요. 예, 저는 운이, 운이 오늘, 오늘까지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까지 십사 거래일 연속 수익이고요. 네, 제가 어떤 종목으로 오늘 수익을 봤는지, 그리고 십오 거래일에 도전할 종목은 무엇인지 여러분과 함께 분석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십사 거래일 연속 수익, 미미하지만 수익 인증하는 이유는요. 뭐 솔직히 조금 자랑도 있습니다. 자랑도 있지만 어, 여러분과, 여러분께 이제 십사 거래일, 십오 거래일, 십육 거래일 이렇게 연속적으로 수익을 약속을 하면서 집중을 할 수 있어요. 제가 매매에 집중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보수적으로 조심해서 매매에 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 제가 이 매매하는 그 뭐라 그럴까요? 지식 이런 것들을 나중에 추후에 나눔을 하고 싶어서, 예, 여러분과 한번, 여러분께 한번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삼일까지 거래일로 십사일이 <coughs> 죄송합니다. 십사 거래일 동안 이렇게 보시면은 수익을 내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인증을 했고요. 제 기본 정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직장인이고요. 엠티에스로 게임 자체를, 아, 게임처럼 매매 자체를 즐깁니다. 그리고 건전한 재테크로 바라보고 있고요, 주식을. 그 다음에 삼분봉 단타, 그리고 종가 베팅하는 걸 좋아하고요. 종가 베팅한 후에도 최고 거래일로 최고 삼 일입니다. 그래서 거래 회전을 되게 빨리 돌리고 있고요. 저는 소액으로 오랜 기간 동안 연습을 했고요. 올해 초에, 어, 시드를 좀 증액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드를 한 종목에 몰빵하는 게 아니고요. 한 종목의 비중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백화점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저의 급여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적금 사십 퍼센트, 소액 부동산 십 퍼센트, 주식 오 퍼센트, 기타 지출 사십오 퍼센트. 뭐 제가 술 마시고 사고 싶은 거 사는 게 될 거고요. 그리고, 어, 이거를, 이것을 보시게 되면은 저는 주식을 없는 돈을 빌려서 또는 무리해서 하는 게 아니고 월급을 꼬박꼬박 모아서 시드를 또 만들고, 지금은 여기에다가 제가 주식에서 이제 수익이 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요것까지 모아서 다시 시드머니를 증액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인 차트 분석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당일 매매 없습니다. 당일 매매라 함은 오늘 매수를 해서 오늘 매도를 하는 종목인데, 오늘 저는 매매할 종목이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없고요.
자, 전일 종가 베팅 또는 단기 스윙인데요. 첫 번째 한독 보합이고요. 매집봉입니다. 보시면은 네, 오늘 제 비중에 십 퍼센트 정도 넣었고요. 매집봉으로 이렇게 보시면 매도를 한 거를, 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수익 영 점 일이 퍼센트. 네, 미약하네요. 네, 요거 차트 분석 해드릴게요. 종목. <clears throat> 자, 보시면은요. 자, 기준봉입니다. 기준봉 칠월 이십팔일. 네, 거래량이 약 백만 주 정도 터졌죠. 자, 요거 차트 분석 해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요 기준봉을 세워준 후에, 자, 요 기준봉 여기에서 이제 많이 사람들이 물렸겠죠. 윗꼬리에서. 이게 막 올라가니까 여기 위에서 막 따라붙은 개미들이 있을 거랍니다. 네. 어, 사실 주포의 평단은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여기는 아닐 거예요. 여기는 이제 개미들이 물려 있는 거고, 네, 한 여기 정도 되지 않, 될 것 같은데, 요거는 뇌피셜입니다. 자, 거래량 아까 백만 주 정도 터졌죠. 자, 핵심은 뭐냐면은요. 그리고 나서 요 기준봉의 시가를 여기 이탈했죠. 이 봉에서. 그리고 하락을 합니다. 자, 어떻게 돼요? 거래량 요렇게 빼주면서요. 주포가 빠져는, 빠져나간 흔적이 안 보이죠. 그래 놓고선 추세를 변환시키는, 여기 보시면은 양봉, 단봉이 나옵니다. 그쵸? 양봉, 단봉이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 요렇게 시세를 내줬습니다. 자, 볼게요. 자, 그래서 오늘 어제 종가 베팅을 했고요. 오늘 최고 고가가 사 점 이구 퍼센트, 예, <clears throat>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었네요. 자, 이 종목, 어, 추세 분석해 드릴게요. 앞으로 동향 분석을 좀 해드리면요. 지금 보시면은 백이십일 선이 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어, 그 위에 육십일 선, 그 다음에 이십일 선 정배열이고요. 정배열이라 하면, 자, 보시면은요. 이렇게 추세가 위, 우상향으로 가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래 놓고 지금 기준봉에 <clears throat> 주포가 돈 쓴 거에 비해서 빠져나간 흔적이 아직 안 보이고 있죠. 그래서 조금 재료도 아직 좋죠. 네, 바이오 쪽이고요. 한독제약. 자, 그 다음에 수급 볼게요. 수급 보시면은, 음, 외국인 기관, 외국인 지금 삼 일 연속 수익, 음, 매집 들어왔고요. 뭐 이십팔 일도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기관, 네, 기관 오늘 매수했고요. 보험, 투신, 연기금, 예, 연기금까지 들어왔네요. 이렇게 되면은 수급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상향 추세이면서 수급이 괜찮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종목입니다. 우리들 제약 수익 팔 점 오사 퍼센트 받고요. 어제 단타를 치다가, 어, 일부 매도를 하고요. 일부 홀딩을 해서 오늘 잔량을 오늘 시초에 다 매도를 했습니다. 수익 팔 점 오사 퍼센트고요. 제가 왜 이 종목을 단타를 쳤는지 궁금하시면요. 어제 영상을 보시면, 어제가 아니죠. 전일, 저번 주 금요일이죠. 금요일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포인트 엔지니어링 수익 영 점 육삼 퍼센트 깃발이라는 매매법으로 접근을 했고요. 비중은 이십 퍼센트 넣었습니다. 근데 이 종목 참, 참 아쉬운 게 제가 매도 후에 한 번 더 매수를 했어요. 근데 그게 손절이 나버린 거죠. 그래서 오백 주를 어제 금요일 날 칠월 삼십일일 날 매수를 했고 오늘 잘 수익을 한 이 퍼센트가량 봤었는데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장중에 또 매수를 했고 그걸 손절을 봤어요. 그래서 영 점 육삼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차트 분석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요. <clears throat> 칠월 십오일이 기준봉이고요. 거래량이, 어, 천삼백만 주 터졌네요. 천삼백만 주 터졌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 기준봉 세워줍니다. 천삼백만 주 신고 거래량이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줍니다. 어떻게? 거래량 확 줄이면서, 그쵸? 거래량 말린다고 표현을 하죠. 그러면서 여기에 상단 있죠. 요 상단을 계속해서 뚫어주려는 윗꼬리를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요, 이게 저항인 거예요. 박스권 상단 저항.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서도 뚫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여기서 뚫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어제 보시면은, 어, 종가에 이 저항을 살짝 걸치는 양봉, 단봉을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이게 이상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보고 들어갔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수익을 받습니다. 네, 앞 추세를 보시면은요. 지금 백이십일 선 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육십일 선, 그 다음에 이십일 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정배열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우상향 추세로 바뀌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오늘 고가가 이 점 팔 퍼센트까지 갔네요. 저는 이 퍼센트에서 수익을 봤는데 이상한 짓 하다가 <laughs> 네, 영 점 육 퍼센트로 수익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수급 조금 알려드릴게요. 수급은 보시면은요, 이 종목 <clears throat> 지금 칠월 십오일인데요. 칠월 십오일 날 보시면은, 어, 개인, 외국인, 기관 다 매수 들어왔어요. 자, 그럼 누가 팔았냐? 기타 법인이 팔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손바꿈이 나온 거죠. 여기 기타 법인 보시면 십만 주 팔고 나갔죠. 매집한 거 십만 주 팔고 나오고 손이 바뀌었어요. 주포가 바뀌었고 지금 보시면은, 어, 여기 외국인이 구십만 주, 칠월 이십구일이죠. 칠월 이십구일. 네, 요때네요. 요때 하락을 하고 있는데 외국인이 매수를 했어요. 구십팔만 주. 네, 지금 금융투자 계속해서 매집하는 거 보여, 금융투자 매집하는 거 보이시죠? 네. 그리고 외국인이 지금 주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관이 연일 계속해서 매집을 해주고 있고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수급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앞으로 좀 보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만약에 지금 이 종목을 관심 있게 보고 계시는 분은 오늘 조금, 어, 오늘 봉은 조금 사실 안 좋아요. 안 좋은데 뭐 횡보를 할지 떨어질지 상승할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잡으실 거면은, 어, 칠월 십오일 종가인 삼천칠백사십오 원 요때쯤에 눌려줄 때 한번 잡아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오늘 눌린 거는 여기서 눌렸거든요. 시가 사천 원, 칠월 이십이일 시가죠. 사천 원. 제가 아까 박스권 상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딱 지지했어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이 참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차트 분석 드렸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매매한 종목 총 세 종목 분석을 좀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매법을 현재 검증하고 있습니다. 신고가, 첫 번째 신고가고요. 그러니까 계좌가 두 개가 더 있어요. 예, 백만 원씩 들어가 있는데 신고가 지금 백만 원씩, 백만 원으로 검증 중에 있고요. 뭐 한 주도 사고요. 좀 확률이 높은 거는 뭐 비중 삼십 퍼센트까지 들어가고, 그래서 우리들 제약 육 점 이구 퍼센트 오늘 수익을 봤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노란색이 지금 수익이고요. 하늘색이 손절이에요. 근데 총 사십삼 종, 사십칠 종목이죠. 사십칠 종목. 네, 제가 지금 매수를 했고요. 어, 이 중에 일부는 홀딩을 하고 있고, 스물두 종목을 수익을 받고요. 여덟 종목을 손절을 받습니다. 어, 이 매매법은 현재 검증 중에 있고요. 어, 승률이 약 칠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수익이, 수익 평균이 육 점 후반대예요. 육, 육 점 칠사, 육 점 사칠 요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요, 요 매매법은 제가 한 달 동안 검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번 달은 뭐 한 주, 두 주 이렇게 사는 게 아니고 최대 삼십 퍼센트 이상 들어간 다음에, 어, 요번 달까지 제가 검증을 해보고 괜찮으면 영상 강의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두 번째는 제가 캐치 프로그램 매매로 하고 있는데요. 요거 시드 백만 원, 영웅 기준으로 자동 매매를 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근데 오늘 당일 거래는 없습니다. 네, 오늘 총 세 종목 종가 베팅했고요. 에스엠, 에스케이씨, 솔믹스, 대정화금 세 종목 했습니다. 요 세 종목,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보시면은 자화전자라고 비중 오 퍼센트 홀딩 중에 있는데, 요 세 종목, 제가 오늘 종가 베팅한 세 종목만 간단하게 분석을 해드릴게요. 왜 했는지. 예, 요 종목들이 내일 제 십오 거래일 연속 수익의 견인차가 될지 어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종가 베팅을 하시기 전에 보셔야 되는 게 있어요. 자, 미국 선물이고요. 자, 미국 선물 보시면 나스닥 구 퍼센트, 영 점 구 퍼센트, 그 다음에 다우존스 영 점 삼 퍼센트 지금 괜찮고요. 자, 두 번째 보셔야 될 게 오늘 지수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지수를 보면은요, 코스피, 예, 코스피 괜찮죠? 우상향하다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에 맞고 조정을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닥은 지금 우상향 추세로 계속 뻗어나고 있어요. 볼린저 밴드도 같이. 네, 아주 좋은 모습이고요. 자, 보시면은요, 오늘 코스피에서는 양매도 나왔어요. 외국인 기관. 그 다음에 코스닥에서는 양매수 들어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상향 추세를 그릴 수 있다. 그래서 모든 상황으로 봤을 때 종가 베팅하기에 괜찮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제가 종가 베팅한 종목 좀 보도록 할게요. 어, 네, 보유 종목이고요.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음, 음, 잘못했네요. 네. 자, 대정화금입니다. 대정화금은요, 요거는 짧게 다 설명을 드릴게요. 간단하게. 예, 칠월 삼십일일 전일이고요. 저번 주 금요일이죠. 거래 삼백만 주 터졌습니다. 상한가 쳤어요. 근데 자, 보세요. 오늘 이 상한가 종가를 지키면서, 어, 어제 거래량을 뛰어넘는 <laughs> 구백만 주가 터졌죠. 구백만 주 터지는 강한 종목의 특징을 보였습니다. 됐나요? 어제 종가 위에서 끝났기 때문에, 어, 차트상은 음봉이지만, 음, 양봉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근데 거래량도 훨씬 많이 터졌고 종가도 지켰어요. 이건 세력의 의도가 있습니다. 밑에 꼬리를 보시면요, 딱 종가 치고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강한 종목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clears throat> 네, 제가 매수를 했고요. 아, 요 종목은 제가 비중 십 퍼센트 들어갔는데 시외에서 오 퍼센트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오 퍼센트 비중의 오 퍼센트만 들고 있고요. 에스케이 솔믹스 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제가 포인트 엔지니어링에서 말씀드렸죠. 보시면은 기준봉 이렇게 세우고요. 그쵸? 기준봉 요거를 그 원래는 장대 양봉이 하나가 나와도 되지만 이렇게 응용해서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 개를 합쳐서 거래량 이렇게 터졌죠. 그리고 나서 그쵸? 여기 작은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여기가 박스권 상단인데 거래량 줄이면서 그죠? 박스권 상단을 살짝 걸치는 양봉, 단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종가 베팅을 했고요. 에스케이 솔믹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에스엠입니다. 에스엠은요, 어, 사실은 차트보다는 두 가지로 보시면 되세요. 먼저 보세요. 수급, 외국인, 기관 다 들어왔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 들어왔어요. 육만 주, 사모 펀드까지 들어왔죠. 수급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근데 이 종목 또 하나 좋은 게 있어요. 뭐다? 뉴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보이시죠? 네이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천억 투자, 이게 호재로 작용을 했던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종가 베팅 새 종목, 요 종목도 십육 퍼센트 했습니다. 대정화금 십 퍼센트 했는데 오 퍼센트 매도했고요. 에스케이솔믹스 십 퍼센트, 에스엠 육 퍼센트. 어, 요것도 십 퍼센트 걸어놨는데요. 뭐 삼 분할 매수해놨었거든요. 근데 두 분할만 데리고 갔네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 오픈 카카오톡 운영 중입니다. 어, 현재 그 열정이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어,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리딩 아니고요. 광고 아니고요. 당연히 무료고 열공하실 분만 환영합니다. 제가 이 영상 설명에 넣어놓도록 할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노크해 보십시오. 네, 어떻게 오늘 차트 분석 유용하셨나요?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진짜로요. 진짜 큰 힘이 돼요. 네, 지금까지 주식 건전한 재테크 주제파악 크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